이번 영상의 주인공은 성화예요. 얘들아 힘들어? 첫날 마중 나왔어요. 첫날의 마중 시간은 열 시 삼십일 분입니다. 다빙구 hi. 너 나와. 우리 애들이 다 살 빼서 죽어갑니다. 이렇게 다 죽어가는데 나만 멀쩡해. 치카요.
출발! 앞장서주세요.
현재 시각 다섯 시 오십사 분이네. 너무 빠른데? 안녕하세요, 다빙구입니다.
제가 이번에 타고 갈 용인대학교 체육부차. 여긴 내 자리 돌아가. 아, 머리 박았어. 여긴 내 자리. 내 자리.
내 앞자리는 도나입니다. 송아는 내 건너편 뒷자리. 현재 시각 다섯 시 오십구 분. 원래는 여섯 시에 출발하는 거예요. 그래서 이렇게 다 버스를 타고 있습니다. 제 말 잘 들리나요? 들려야 될 텐데. 안 들리면 어떡하지? 내 뒷자리는 수연이.
나 살 빠진 거.
수연이 예쁘게 나오네. 수연이 딱 살 빼야지 진짜 갸름하게 예뻐. 안녕. 저희 둘째 날, 셋째 날 시합 출발해요, 이제.
안녕.
수연이는 둘째 날, 나는 셋째 날.
와, 힘들어.
쟤는 이제 잘 거고, 저도 잘 거예요. 잘 들리죠? 잘 들리는 거 맞아요? 잘 들리나? 마스크 써가지고. 됐어?
아, 배 아파.
안녕하세요. 아침에 붓기 방지를 위해서 다섯 시에 일어나서 씻었어요.
저는 부을 리가 없죠.
<laughs> 살이 빼가지고.
저는 부을 리가 없어요.
속상한 말을 아무렇지 않게 하시네요.
진짜 하고 싶다.
열여덟. 지금 체중 재고 싶은데 체중계가 없어서 막 빌리는 중입니다용.
그니까. 빌려도 빌릴 데가 없어.
음.
지민이 오빠도 없대.
나눔식이 있겠습니다. 네. 돗자리 치우래요. <laughs> 또 쫓겨난다.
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눌러주세요.
안녕하세요. 다빙구입니다. 다빙구다. 다빙구입니다. 고대 귀요미 등장! 다빙구입니다. 같이 해줘. 안녕하세요. 다빙구입니다. 잘 다녀와, 자기들. 안녕. 다녀와.
네.
안녕. 안녕하세요. 다빙구입니다. 안녕, 안녕.
아, 나는.
어, 지금 이 영상은 어, 동래구청 정도 어, 탐방하는 정도. 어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여기 이쁜이 안녕. 안녕, 안녕. 네, 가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다빙구예요. 어때? 또 하니까 또 어색하지? 과자를 쏘던 일 학년. 어쩐다니. 이번 시합장의 룸메이트는 유진입니다.
예.
<laughs> 어, 진짜 어색해.
그거 신청했어요, 그거? 천 명 넘었잖아요.
오늘의 저녁은 제육볶음. 봐봐. 수영 카메라 잡았습니다.
핸드폰 손가락 왜 가리는데? 이거 엣지야. 안녕하세요. 수영구입니다. 우스, 우스 강어치. 우스, 우스.
역시 내가 들어야 제일 자연스럽다. 우리 사랑하게 해줘 이제. 사겨라. 캐채갑니다. 다녀올게요. 재등장. 빠밤.
제가 원래 파워젤을 안 먹는데 <laughs> 이번 시합 때 파워젤을 먹으려고. 안녕하세요. 저 파워젤 사러 왔어요. 이미 영상도 켰답니다. <laughs> 제가 이거 안 먹는데 먹어보게요 한번.
먹으면 계속 먹어요.
왜요?
맛있었어.
맛있다고요? 그러니까 오늘 야간 운동 할 때 먹고 운동을 해보면 느낌이 어떤가 하고 하고 어 괜찮네 싶으면 내일 아침에 또 먹는 거죠.
아, 협찬.
아니야 아니야. 내 돈 내산 이거 이런 거. <laughs> 여러분 저는 항상 여기로만 옵니다. 국제 테이핑이라고 제 one pick이에요. 저 다빙구 항상 반겨주시는 아주 좋으신 분들입니다. <laughs> 너무 좋아요. 마음 편하게가 어떻게. 아니 근데 생각해보면 그냥 똑같은 일상 중에 똑같은 하루인데 왜 긴장하고 나발인 건지. 아휴. 계속 먹는다고요?
어, 맛있어서.
저 파워젤 주시는 거예요?
시합 잘 뛰라고.
아, 고맙습니다.
파이팅! 다들 파이팅!
삼 등 했어요. 삼 등. 잘했어요. 박수!
아, 야, 그 진짜 아파 근데 와.
고통의 흔적들.
너무 아프다.
박수! <laughs> 고생 끝! 휴가 시작! <laughs> 여러분, 저 시합 끝났어요. 하하. 상처뿐인 시합이었어. 힘들었다고. 이거 비밀이에요, 여러분. 힘들었어. 짜잔. 내가 했던 거 자랑해야지. 짜잔. 아무튼 이번 시합도 여기서 안녕. 끝났다고요? 효순이 잘 뛰어. 뭐야, 왜 저래? <laughs> 일 차 선발전이 끝나서 바로 경찰청장기 시합을 하는 효준이입니다.
방금 이해해가지고.
이제 이 시합까지 끝나면 저희 집에 가요. 효준이 잘 뛰어. 안녕. 가네. 바이. 여기는 가연이.
아, 다시 하고 싶다. 지금 체대가 지나가고 있는데요. 다시 하고 싶네요.
가연이는 아직 미련이 많아요, 이번 시합에.
하지만 전 아직 일 학년이기 때문에 이 차를 열심히 준비해보겠습니다.
파이팅! 우리 영상 이제 마지막, 마지막 굿바이 영상 찍을까? 오케이. 음, 이번 시합도 여기서 안녕. <laughs> 끝났다. 안녕. 휴가 즐기러 가자. 바이. 와.